기다리는 맛이 있는 오일장부터 언제 가도 반갑게 맞아주는 상설 전통시장.
어서 오이소.
두런두런 삶의 소리가 오가는 울산의 전통시장들에서의 슬기로운 시장 생활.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판매자와 구매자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사람들의 이야기가 녹아드는 곳. 많이 담아주고 돈은 덜 받으려는 이상한 풍경이 벌어지기도 하는 곳. 전통시장에서만 볼 수 있는 광경입니다. 그래서 장터에서는 사람 냄새가 가득합니다. 손맛 깊은 전통시장의 작은 단골집과 소소한 정으로 주고받는 덤들이 그리워질 때, 초코파이보다 더 진한 정을 느끼고 싶을 때, 그럴 땐 전통시장을 찾아보세요. 추억 돋는 노포들 찾는 재미에 레트로 감성 물씬 풍기는 전통시장에서 정겨움으로 버무려진 진짜 사람 냄새 느끼고 삶의 생동감도 가득 느껴보세요. 전통시장에서라면 주린배가 부르기도 전에 마음부터 불러옵니다. 가성비는 물론 가심비까지 좋은 맛집들은 시장에 활력을 더하는데요. 즉석에서 기름에 튀겨 설탕 후 듬뿍 입힌 재래식 도너츠에 다양한 종류의 과자들, 그리고 선택장애를 유발하는 오색다양한 떡집들, 끝없이 이어지는 다양한 먹거리들의 향연에 눈부터 즐거워집니다. 골목골목 넘쳐나는 먹거리 천국들은 울산을 찾은 여행객들이 꼭 한 번쯤 들러간다는 핫스팟이기도 한데요. 맛깔난 음식 골라먹는 재미에 가벼운 비용과 넉넉한 인심은 덤! 맛보장, 인심보장, 더 구미가 당깁니다.
시장 아시죠? 그럼 전통시장으로 오세요.
참기름 짜내는 고소한 냄새가 발길을 사로잡는 옛날 방앗간에 뻥이요 외치는 뻥튀기 장수, 불에 달궈 정성껏 두들겨 낫과 호미를 만드는 대장간은 이제는 박물관에서나 볼 법한 귀한 볼거리들입니다. 최근에는 소비자들의 관심과 발길을 끌기 위해 다채로운 문화공연, 체험행사, 그리고 크고 작은 축제나 이벤트들도 꾸준히 열고 있는데요. 시즌마다 테마를 바꿔 열리는 축제들과 매일 펼쳐지는 다양한 공연까지, 이런 소소한 이벤트들이 시장 가는 맛을 더하고 시장을 다시 찾게 하는 마중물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 아닌 문화와 예술이 공존하는 전통시장에서 다양한 볼거리를 체험하고 즐겨보세요.
최근에는 전통시장 이용을 장려하며 편의성도 높아졌죠? 대부분의 시장에 아케이드를 설치하고 건물을 현대화시켜서 비나 햇빛을 피해 쾌적하게 장을 볼 수 있게 됐고요. 2022년까지 주차장 보급률을 100% 수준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주차하기 힘들어서 장보러 못 가는 일은 없겠죠? 또한 전통시장 상품권의 편리성을 높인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도 등장했습니다. 은행이나 간편결제사 스마트폰 앱으로 가맹점에 비치된 QR코드를 촬영하면 결제가 이루어지는 방식인데요. 사용한 금액의 무려 40%를 소득공제 받을 수 있으니 아는 만큼 더 아끼고 알뜰히 쓸 수 있겠죠?
요거 서비스.
아이고, 아줌마 너무 많다.
그래도 많이 준다 내가. 더 줄게.
아, 이만 안 줘도 되는데.
많이 줄게. 갖다 많이 먹어라.
고맙습니다.
예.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물건. 득템하는 즐거움. 울산 전통시장에서 느껴보세요.